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식조리기능사의 미나리 강회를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요구사항 보고 올게요. 지급재료 목록은 소고기, 미나리, 홍고추, 달걀과 그 외 기타 조미료입니다. 재료를 받으시면 세척해 주시고 소고기는 해동이 덜 되어 있으면 찬물에 담가 녹여주세요. 달걀도 교차오염이 되지 않게 분리해 주세요. 냄비에 물을 올려 미나리를 먼저 데쳐낸 후에 소고기를 삶아줄게요. 미나리는 잎 부분을 제거하고 미나리 뿌리 쪽의 잔털과 억센 부분은 살짝 정리해주세요. 미나리 손질이 다 되었으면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데쳐주세요. 미나리는 15초에서 30초 정도 데쳐주세요. 데친 후에는 찬물에 헹궈 식힌 후에 물기를 꼭 짜 준비해주세요. 소고기는 끓는 물에 덩어리채 넣고 삶아주세요. 소고기가 잠길 만큼의 물을 넉넉하게 넣고 삶아주세요. 미나리를 묶기 쉽도록 정리해 볼게요. 미나리를 한 줄로 펼쳐 놓은 다음에 젓가락으로 밀어 미나리 안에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줄기가 두꺼운 것은 손으로 찢어 사용해 주세요. 제출 수량이 8개이므로 8줄기 이상이 나오도록 준비해 주세요. 홍고추는 길이 4cm로 썰어 주시고요. 반을 갈라 안쪽에 씨와 심 부분을 제거해 주세요. 그 다음 0.5cm 폭으로 8개 썰어 주세요. 달걀은 황백으로 나눠 지단을 붙여주세요. 흰자는 잘 풀리지 않기 때문에 젖은 면보에 내려 사용해주세요. 노른자에는 알끈을 제거해주세요.
소금을 살짝 넣고 풀어주시고요. 흰자의 거품은 걷어내고 사용해주세요. 노른자가 마르지 않도록 그릇을 포개어 놓아주세요. 그 다음은 강회에 곁들일 초고추장을 만들어 볼게요. 설탕과 고추장, 식초는 한 작은술씩 넣어주세요. 잘 섞어 찍어 먹을 수 있는 농도로 맞춰주시고 제출 그릇에 옮겨 담아 볼게요. 소고기는 찔러보아 핏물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삶아주세요. 삶아진 소고기는 모양이 틀어지지 않도록 면보로 돌돌 말아주세요. 그 다음은 지단을 붙여 볼 텐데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코팅해 주세요. 지단은 두께 0.3cm 정도로 길이 5cm 이상이 나오도록 붙여주세요. 버려지는 부분이 많이 없도록 직사각형 모양으로 붙여주세요. 한쪽 면이 익으면 젓가락을 이용해 뒤집어 주세요. 다 익은 지단은 키친타올 위에 올려 식혀주세요. 지단이 식을 동안 소고기 편육을 썰어 볼게요. 편육은 길이 5cm로 맞춰주시고요. 폭은 1.5cm로 썰어주세요. 길이 5cm, 폭 1.5cm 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 두께 0.3cm로 8쪽 이상 썰어주세요. 달걀 지단도 식었으면 황백 지단을 겹쳐 썰어주세요. 길이는 5cm로 맞추고 편육의 폭과 같도록 일정하게 썰어주세요.
폭은 1.5cm로 8조각 썰어주세요. 모든 재료를 다 써셨다면 소고기 편육 위에 흰색 지단과 황색 지단을 차례로 얹고 가운데 홍고추를 올려 미나리로 묶어주세요. 데친 미나리로 중심 부위를 3분의 1 정도 감싸주세요. 영상처럼 미나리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세요. 돌돌 만 후 미나리 끝부분을 흰 지단과 편육 사이에 넣어주세요. 그 후 8개를 다 만들어 놓고 가위로 미나리 끝부분을 잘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편육에 지단, 홍고추 올려주시고요. 강회의 중심 부위 3분의 1 정도를 미나리로 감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8개를 다 만들어 주시고요. 미나리 끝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다른 방법으로 묶는 법 알려드릴게요. 미나리를 감아 끝부분을 자른 후에 젓가락이나 이쑤시개로 미나리 끝부분을 뒷면에 집어넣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8개를 완성했으면 완성 접시에 담아 볼게요. 초고추장을 중심 부위에 놓고 접시 가장자리에 미나리 강회를 돌려 담아주세요. 담으실 때는 강회를 마주보게 담아 일정한 간격을 유지해주세요. 완성된 미나리 강회는 들었을 때 감아놓은 미나리가 풀리지 않아야 하며 강회의 폭은 1.5cm, 길이는 5cm가 나오는지 확인해 주세요. 여기까지 미나리 강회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